네, 제네바 개혁교회 TV 오인용 목사입니다. 자, 이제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일생은 기도하는 삶입니다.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로 가장 두드러진 특징이 뭐냐, 그걸 꼽으라면은 저는 기도라고 생각합니다. 예, 물론 다른 예배, 그 다음에 또 성도의 교제, 또 하나님을 거룩한 교회에서 또 봉사, 예, 역시 그것도 빼놓을 수 없는 귀한 것입니다. 그러나 그 모든 그 밑바탕엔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. 기도가 없으면은 우리의 예배, 우리의 헌신, 또 우리의 모든 신앙적 활동은 사실은 힘이 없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. 또 지금과 같이 이렇게 참 국가적으로, 사회적으로 어렵고 또 참 무수한 문제와 또 위험과 또 전쟁의 소식과 참 앞날을 예측할 수 없고 또 예측이 된다 해도 캄캄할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도해야 됩니다. 모든 불평과 원망과 또 탄식과 근심을 뒤로 하고 오히려 우리는 기도하는 그러한 사람이 또한 되어야 됩니다. 또한 무엇보다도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염려와 근심을 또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. 얼마나 많은 근심과 염려가 있습니까? 현재도 그렇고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세상이나 모든 앞날 그런 걸 보면은 참 한숨이 나오고 걱정과 염려가 나오죠. 예. 우리는 그럴 때도 역시 기도를 해야 됩니다. 또한 기도는 우리 성도의 인생을 값지게 해줍니다. 예. 기도라고 하는 도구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값지고 또 우리의 삶이 온전해집니다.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참 기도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사실은 여겨야 됩니다. 예, 내가 어디에 있든지, 내가 어디를 가든지, 여행 중이든, 내가 일을 하던, 집에 있던, 거리를 걷던, 내가 뭘 하든지 기도를 우리 할 수가 있습니다. 또 기도는 마땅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. 그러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길 바랍니다. 기도야말로 지금같이 이렇게 어지럽고 혼란한 시대 너무나 참 중요한 것입니다. 기도하지 않으므로 우리의 마음이 어둡고 우리 마음속에 원망, 불평과 짜증과 온갖 참 두려움이 넘치고 또 특별히 시험이 듭니다. 시험. 우리 성도들이 항상 경계해야 될 게 뭡니까? 시험입니다. 이 시험이 드는 건 사실 좋은 게 아니죠. 그 시험이 들므로 말미암아 신앙생활도 타격받고 우리의 심령은 메마르고 강팍해지고 또 우리의 삶은 어두워지고 시험이 들므로 말미암아 얼마나 또 하나님의 영광을 또 가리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 우리는 특별히 참 예수님 하신 말씀처럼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는 그러한 기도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. 또한 기도에 나태하면 안 되겠죠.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아야 되겠죠. 우리는 그 어떤 것보다도 기도가 느슨해지고 기도가 나태해진다면, 아, 이거야말로 가장 큰 문제구나. 이거야말로 가장 참 지금 큰 공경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. 우리가 이 기독교 역사 또 우리 믿음의 선진들을 보면은 우리보다 더 어렵고 험난하고 어두운 시대를 살았던 많은 성도들이 천국에 가는 그 여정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. 모든 막혀있는 어려운 문제들도 기도했고 기도로 승리했습니다. 오늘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온 힘을 다해서 기도해야 됩니다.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 성도는 이 악한 세대에서 참 지혜롭게 또 온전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. 기도하면 결국은 우리는 우리가 가는 그 앞날 모든 길에 결국 영적 승리가 이루어지고 우리 육신적으로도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와 안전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러니 여러분, 우리 자신의 그 어리석은 생각이나 계획, 불필요한 염려, 근심에 매이지 말고 기도하십시오. 기도할 때 밝은 하늘의 빛이 보입니다. 감사합니다.